자, 여러분은 지금 간지티비 함께 계십니다. 2월 24일 티머니 클랜리그 16강 D조 Luxury 대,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지금 현재 KT 메가웹에서 박세정 선수 위메프 점프로가 나왔습니다. 야, 이거는 지금 뭐 박영수 선수 외에 지금 두 번째로 나온 지금 점프로인데, 박세정 선수 여기서 역올킬이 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역올킬이 아니라 올킬이 나올 수 있을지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3대1이거든요. 자, 박세정 선수 여기서 4대1로, 아니 3대4로 경기 끝날 수 있을지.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시 쪽에 이제 김선재 선수, 그리고 9시 위메이프, 자, 점프로 박세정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앞경기에서 뭐 이지민 선수가 이제 커세어 리버로 좀 견제를 주려는데, 그 이제 리버가 빠졌을 때를 노려서 김선재 선수가 게이트 점사하고 리버 점사하고 히드라로 경기를 끝냈었거든요. 2kill 했는데, 자, <clears throat> 네, 미스트입니다. 자, 이러면서 박세정 선수는 뭐 무난하게 포지 더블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왜요? 자, 이러면서 overlord one search. 아예 2인용 맵이죠. 자, overlord 일단 서치가는 모습이고, 자, 일단은 뭐 두 경기 연속으로 지금 전부 다 지금 김선재 선수가 12드론 spawning pool을 선택했는데, 아, 이거는 지금 3경기 연속으로 지금 12드론 spawning pool이 나왔죠, 지금. 자, 이러면서 포지. 자, 미스터가 일단은 뭐 입구가 살짝 넓기 때문에 이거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오버풀이지. 오버가 나오고 spawning pool을 올렸는데. 아, 오버풀. 미안. 헷갈렸다. 오버풀. Overlord가 나오고 spawning pool이죠. 자, 오, 근데 지금 김선재가 센스가 있는 게, 아, 이거 지금 입구 못 보게 지금 상대가 지금 몇 드론인지 지금 체크 못하게. 아, 근데 교체 쪽에서 이제 조금 엇갈렸고. 자, 이러면서 앞마당 가지고 있는 김선재 선수입니다. 이렇게 좀 초반에 어쨌든 좀 spawning pool을 좀 빠르게 올린 지금 김선재 선수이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이득을 못, 오!
이거는 좀 큰데요, 지금? 아, 글쎄요, 지금 김선재 선수가 12드론 spawning pool도 아니고 9드론 spawning pool인데, 아, 좀 미네랄 채취하는 거야 하는데 드론을 때리고 있었습니다. 야, 클래스가 진짜. 이러면서 네, 뭐 넥서스 먼저 올리고 포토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어차피 저글링 두 기라서 자, 포토가 이제 아슬아슬하게 완성이 될 것 같고, 야, 타이밍이 예술이에요, 예술. 딱 저글링 올 때쯤 포토가 완성이 되고, 아, 지금 방금 전에 저그전 세 판 다 이기고 오셨다고 했는데, 자, 손풀기가 다 끝났다는 소리죠. 자, 김선재 선수는 뭐 이러면서 아까와 이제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안 돼요. 드론! 드론 또 잡히면 안 돼요. 드론 두 개까지는 정말 안 됩니다. 예, 두 개까지 안 되고, 이러면서 가스 안 먹고, 아, 예, 가스 올렸네요. 이러면서 뭐 3 hatchery까지 이제 올려주는 모습이고, 이게 또 이제 라만차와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 스타팅이 없어서 hatchery를 조금 이제 가져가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포커스를 가져가는 좀 힘들 수밖에 없죠. 자, 이러면서 overlord로 이제 코어 타이밍 한번 체크해주고, probe는 다 잡혔어요. 아, 내가 조금 아쉬운 게 발업이 안 된 저글링에 조금 이제 박세정 선수가 probe가 잡힌 모습인데 좀 많이 아쉽죠. 자, 일단은 뭐 박세정 선수가 픽스 스타리그에서 뭐 출전했기 때문에 이 미스트 맵에 좀 익숙할 수밖에 없고, 이러면서 추가적으로 zealot overlord 일단은 김선재 선수가 봤습니다. 봤기 때문에 이걸 뭔가를, 아, 저글링이 조금 이제 이쪽에는 뭐 어차피 드론이 없기 때문에 그냥 놔두는 것 같은데, 자, 뭔가 좀 뭐 저글링으로, 오, 이런 거 좋아요. 추가적으로 이제 probe 정찰 커트해주는 모습이고, 자, corsair 일단은, 자, 이거 너무 지금 놔두고 있는 김선재 선수거든요? 자, 이러면서 뭐 추가적으로 계속 이쪽 멀티도 안 돌아가게 막고 있는 일단 박세정 선수의 zealot이고, 아, 이거는 자, 뭔가 지금 지금 좀 드론 1kill 했어요. 지금 probe까지 아까 2kill 했어요, 총. 땡이들하죠? 3hatchery. 땡이들아. 박세정 지금 점프로 상대로는 평범하게 좀 통하지 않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뭔가 딱 준비해 왔는데, 빙빙 빙빙 돌려주고 있어요.
아, 히드라 봤어요, 히드라. 이러면 또 이제 뭐합니까? 포토를 늘려주고 Dark Templar Corsair Dark로 좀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자, Corsair를 이제 추가적으로 나오는 이 Overlord를 다 커트해줄 필요성이 있겠고, 아, 히드라가 먼저 도착해버렸습니다. 박세정 선수 이거 지금 Corsair 너무 무리하는데요? 아, 지금 Corsair 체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이거 박세정 선수 조금 이제 집중 못하는 모습이 조금 있는데, 자, 뭐 다행이란 건 뭐 Corsair가 안 잡혔다고 일단은 뭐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포토는 4개째 Dark Templar 다 보여요. 와, 김선재 안 놓쳐요, 이런거. 자, 최대한 일단 이제 압박 거리 대결해주고 있는, 자, 김선재 선수인데, 자, 포토는 6포토까지. 자, 그래서 뭐 김선재 선수가 페이크 넣어도 되죠. 히드라에서 그만 뽑고 드론 이제 쭉쭉 뽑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프로토스는 포토 지금 늘린 만큼 다 늘렸기 때문에, 지금 게다가 이 포토 때문에 포지도 한번 깨지고, 이 포지 깨져서 업그레이드도 추가적으로 못 돌리고, 근데 지금 들어가요. 자, 일단 뭐 포토 먼저 점사해주는데 박세정 선수 지금 probe 너무 늦게 나왔거든요. 자, 일단 3포토 추가적으로 해서, 아, overlord가 지금 Corsair가 빵kill이에요. 빵, 지금 1kill 했죠? 지금 Corsair가 너무 지금 아무것도 못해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 아, 이거 지금 포토가 지금 2개 남았는데 지금 포지가 완성이 돼서 Templar가 지금 나서 mana도 없어요. 랠리, 랠리! 아, 이거 지금 김선재 선수가 위메이브 점프로 박세정 선수까지 지금 잡아내는 모습인데 결국 GG가 나오네요. 야, 김선재 잘합니다. 박세정 선수까지 잡아내면서 경기 여기서 끝납니다.